자, 오늘은 하체 운동할 거고요. 100kg로 warm-up을 좀 하겠습니다. 다음은 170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170까지만. 마무리 세트는 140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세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항상 냉동실에 이렇게 인생닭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생닭, let's go. 그다음에 고정 중량으로 V 스쿼트 machine으로 wide 스쿼트를 하겠습니다. 팔이 이렇게 이렇게 떨릴 때까지 해야 돼. 스쿼트는. machine으로 할 때는 마지막 한 세트는 무조건 drop으로 <clears throat> 6개 하고 drop 가겠습니다.
재빠르게 drop할 때 10초 넘으면 근손실, 무게 빼는데 빨리 해야 돼. 오케이. 자, 다음 운동은 Smith machine 와이어를 제거하고 10kg씩 한 장씩만 달고 Bulgarian split squat 하겠습니다. 이건 조금 고반복으로 할게요. 15회씩. 아, 제일 힘들어요, 이게. 이렇게 총 4세트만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leg press는 20개씩 5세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스쿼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중량을 좀 쳐주고 뒤로 후반부 운동을 갈수록 뭐 lunge나 leg press는 개수를 좀 채워서 볼륨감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동 범위를 좀 큼직큼직하게 해서 20개를 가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5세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운동 후에는 항상 베네틴 WPI. 자, 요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WPI 가격이 인하해가지고 추천인의 원피스트 기입하시고 가입하시면은 61,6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아, it's good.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Let's go. 이런 거 이런 날 이렇게 눈 오는 날 밖에서 먹어주면 뒤지는 거 알죠, 여러분? 제가 인생 딱 만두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 청양고추 만두랑 사발면도 정확히 먹어보겠습니다. 아, 김치 사발면 요새 너무 맛있더라고. 아. 옛날에는 육개장 사발면이 더 맛있었는데 요즘에는 김치 사발면이 넘사예요. 밖에서 먹으면은 또 이렇게 자연 바람으로 이렇게 식혀주지 않습니까? 와, 청양고추 만두. 와, 이건 진짜 그냥 만두예요. 내 혀가 이상한가 하고 회원님들 먹여봤거든요. 회원님들 드려봤는데 먹였다고 하면 좀 그렇고 다 맛있다 진짜. 별로라고 하신 분이 한 분도 없어요.
그리고 또 센터 안에서 먹고 그러면은 냄새 나니까, 라면이니까. 사실 헬스장 안에서 라면을 먹는다는 건 예의가 아니죠. 밖에서 먹어도 뭐 딱히 예의는 아니지만. 이렇게 싹 들어서 영하 10도의 날씨에 식혀주고 자연스럽게. 싹 또 만두 두 개 먹어주고. 치즈가 쫄깃쫄깃한 게 보이죠? 육즙도 있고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이거 타임세일 중이니까 타임세일 할 때 구입하시고 제가 고정 댓글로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맨날 이거 김치 사발면 사가면 시아가 이걸 뺏어 먹더라고요. 시아가 엄마 몰래 내 걸 이거 하나 먹은 거야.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갖고 시아가 <laughs> 아빠 이거 육개장 친구야? 너무 맛있다. 그 다음부터 김치 사발면 맛들려고 맨날 사달라고. 제 거 맨날 뺏어 먹고. 와, 참 미쳤다. 이게 얼마나 좋아. 이거 만두 먹으면서 단백질을 채울 수가 있잖아. 닭가슴살 만두니까. 와, 근데 이거 진짜 날씨가 춥긴 춥나 보다. 이거 딱 드는 순간 다 식어. 탱글탱글하죠?
똥을 앉아 있으니까 소화가 안 돼. 마지막 하나. 아쉽다. 야, 이거 진짜 김치 사발면은 10개도 먹겠다, 10개도. 근데 5개 딱 좋아요, 지금. 딱 과하지 않고. 와. 딱 밥 한 수저만 말아먹으면 딱인데 밥이 없네. 만두로 마무리. Let's go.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